찬양합니다. 사랑의 주님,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하루 일을 마치고 저녁에 우리들의 발걸음을 주님의 예배당으로 인도하셔서 수요 예배를 드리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은혜의 주님, 지난 3일간도 주님께서는 주님 안에 살게 해주셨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 우리의 언행 속에는 진실함과 거룩함이 없었고 우리의 눈은 세상을 향한 욕망으로 흐려졌고 우리의 마음은 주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세속적인 삶을 살아왔음을 고백하오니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욕망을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옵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예배를 열납하시고 우리 가운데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리옵기는 마음의 시험든 이나 병든 이들을 위로하여 새 영을 부어 주시옵고 직장이나 가정 문제로 기도드리는 이들에게 형통함을 부어주시어 아버지의 회복시키는 은총이 함께하사 모든 어려움을 오직 믿음으로 이기고 담대하게 승리하는 생활을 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세우신 광주 계림교회가 78주년을 맞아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회로 하루를 시작할 때 정교인이 아버지의 뜻을 행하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함으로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서로의 허물을 가려주고 이웃을 돌보며 온전히 주님만을 자랑하는 성숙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학생들이 각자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아가게 하옵시며 선생님들께 은혜를 주시어 다음 세대들에게 주님을 사랑을 전할 때 지치지 않는 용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다시 온 엘리야라는 설교 말씀을 주시는 석인호 목사님께 큰 은혜 주시어 그 말씀 듣는 저희들 심령의 귀가 열림으로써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일을 맞을 때까지 넉넉한 양식을 얻는 영광을 주시옵고 칠지구에서 찬양을 준비하사오니 찬양을 준비한 구역원들과 찬양을 듣는 우리들에게 기쁜 영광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입으로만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영혼을 울리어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예배가 되도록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고 미처 구하지 못한 것도 주님께서 아시오니 채워주실 걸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